자, 홍철이 준비합니다. 왼쪽에서 수원의 코너 낮게 들어옵니다.
야,
헤딩.
이 타이밍 싸움이에요.
네.
이제 계속해서 앞쪽으로 이제 홍철 선수가 전반전에 한희건 선수.
네.
야, 이제 예.
전세진 선수를 불러드리고요.
일단 타이밍상요 나쁘지 않아요. 한희건 선수도 폭발적인 드리블과 개인 능력이 있는데 전세진 선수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교체 카드.
네, 자 이제 한희건 선수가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렇습니다.
네, 네.
한희건 선수가 시즌 오늘 27번째 출전 경기 여러분 어저 코너에서 네, 아, 교체되는 과정에서 바로 코너 올렸는데요.
오! 오, <laughs> 이야. 네. 자, 갑니다, 갑니다.
네, 다시 한번 헤딩으로 네, 떨어진 볼.
먼쪽인데요. 갑니다. 아.
네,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골킥.
야, 전반전과 다른 수원 삼성이에요.
네,
예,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자, 킥이 완벽했죠.
자, 코너 올렸고요.
먼 쪽으로. 어우, 야, 슈퍼 세이브네요.
네, 아, 유상훈 골키퍼. 네, 유상훈 골키퍼. 다시, 자, 90도 각도.
야, 여기서 완전히 정말 꿀헤더거든요.
네,
이거를 유상훈 선수가 또 막아내네요.
그렇습니다.
이건 들어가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강력한 헤딩 슈팅, 90도 각도의 방향, 완벽한 컨트롤이었는데요.
와. 야, 정말 유상훈 골키퍼 정말 멋진 선방을 보여줬네요.
그렇죠. 네. 자, 계속해서 지금 동점골에 접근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분위기는 완전 수원 분위기입니다.
네.
자, 이대로 가야죠.
그렇습니다. 자, 일단 교체 카드 싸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수원이 모두 썼고요.
맞습니다. 네.
자, 수원은 그대로 3장을 남겨놓고 있습니다.